오늘 또 나왔습니다. 근데 강에 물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. 갈 데가 없어서 그냥 가에서 안전하게 탐사를 이어보려고 합니다. 저 통 놓을 데가 없어 가지고 저 끈을 풀에 매달아 놨어요. 지금 이렇습니다. 이 상황. 지금 여기는 물가에라 안전하긴 해요. 근데 이제 물색도 탁하고 마땅히 포인트를 들어갈 지금 상황이 아닙니다. 지금도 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, 그래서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오늘 우중 탐사합니다. 여기서 풀 뜯어내고 그냥 안전하게 토사 지금 깔고 있어요. 근데 중간에 한번 봐야죠. 여기 보면 이런 게 금입니다. 그 옆에 있는 건 모래고, 자, 작은 것들 미세들 이렇게 쭉 나와 있죠. 여기에도 첫머리에도 몇 개 있고, 이렇게 미세들이 제법. 우중 탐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천천히 떴다고 비 오는 날 그럴지 모르지만 사실은 주말밖에 못하는 사람들은 이 주말이 지나면 또 일주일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래서 요새 강가에 물이 많아요. 물이 많은데 가위로 붙어서 안전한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. 비 안 맞는 곳으로 잠시 쉬러 왔습니다. 여기는 비를 안 맞아요. 처음에만 비 올 때는 처음에만 좀 걱정스럽고 심란하지, 막상 내까지 딱 들어 비 맞고 나면 별거 아닙니다. 그냥 할만해요. 물이 많이 불어났습니다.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가슴장에 물 들어가서 물이 불어가지고 아, 이 악천후 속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그만 물이 이렇게 수돗물이 내려갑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지금 가에서 조심조심 했는데 오늘 그래도 커피값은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뭐 이 정도 했습니다. 오늘 커피값은 충분히 되죠. 어쨌든 오늘 이 악천후 속에 지금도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어요. 조금 잦아들었는데 그래도 오늘 집에 집구석에 빙글방글 하느니 잠깐 나와가지고 물이 자꾸 불어요. 물이 자꾸 불어서 자꾸 자리를 옮기다 보니까 안 됩니다 이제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빠이빠이 하렵니다.